하나, 둘, 셋.
택지를 조성함으로써 전남의 발전과 미래를 선도하는 기반을 구축해 오기도 했습니다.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해 왔습니다. 특히 영산강 대단위 이영애 국회의원님께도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공동혁신도시로 농어촌공사가 이전하기까지 주도적으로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.
작은 국가의 예산과 민간 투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노력이 더욱 필요하고 지역 국회의원으로서의 역할도 더욱 요청되는 시점이 앞으로 남아있는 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점 절감하면서 이 사람 이 지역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혁신도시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.
기 위원장님은 우리 총리께서도 말씀하셨고 최인규 위원장도 말씀하셨지만 한미 FTA로 인해서 우리 농어촌이 엄청나게 문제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을.